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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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리스의 장재원 과장입니다. 장재원 과장입니다. 장재원 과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이리스의 장재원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좋은 차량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찾아왔는데요. 본격적인 리뷰를 하기 전에 먼저 차량부터 보시겠습니다. 가시죠. 자, 본격적인 리뷰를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요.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차량 바로 기아의 핵심적인 차종이죠. K8 하이브리드가 되겠습니다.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업이 전반적으로 거의 다 마무리가 되었기 때문에 바로 다음날 이제 출고 예정에 있는 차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차량의 등급 같은 경우에는 노블레스, 그러니까 세 가지 등급 가운데에 있어서 중간급에 위치를 했고요. 옵션 같은 경우에는 모두 다 가지고 있는 풀옵션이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서 말씀드리는 풀옵션에 대한 내용을 잠시 설명을 드리면은 드라이브와이즈, 그 다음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팩과 스마트 커넥트, 그리고 컴포트, 스타일, 전자제어 서스펜션, 그리고 메리디안 프리미엄 사운드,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총 7가지가 되겠고요. 순수하게 차량값은 약 5천만 원이 넘어가게 되는데 개소세가 반영이 되어서 약 4,780만 원 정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컬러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흰색, 검정색, 그레이 색깔이 가장 인기가 우리나라에서 많은데요. 이번에 제가 출고를 하게 된 차종 같은 경우에는 블랙 컬러가 되겠고요. 실내는 아까 영상으로 보셔서 아시겠지만 브라운 투톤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시그니처를 선호하시는 경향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지만, 사실 뭐 굳이 시그니처가 아니어도 저는 이렇게 개인적으로 봤을 때 노블레스의 풀옵션도 나쁘지는 않다라고 안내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K8 본격적인 리뷰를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요. 일단은 K7을 단종을 시키고 그 다음에 새롭게 나온 게 K8이라는 것은 이미 많은 분들이 아실 것 같습니다. 비교적인 라이벌이라고 뽑는다면 아마 현대 그랜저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사실 그랜저가 지금 현재로서는 판매가 아직 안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새롭게 판매될 그랜저 자체가 워낙 디자인이 호불호가 조금 많이 갈리고 있다 보니까 더욱더 K8에 대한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가솔린 모델과 뭐 LPG 모델도 준비가 되어 있기는 하지만 요즘같이 고유가 시대에는 사실 연비가 굉장히 좋은 이런 하이브리드에 대한 인기도는 당연히 치솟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이제 LED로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서 아시겠지만 그릴 자체도 굉장히 세련되게 잘 뽑아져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이 굉장히 이제 준대형급으로 뽑히고 있는 만큼 나름의 럭셔리한 이미지도 이제 포기할 수가 없어서 군데군데 크롬을 많이 사용하기는 했지만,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크롬이 이제 광이 나는 것은 아니고요. 광을 죽여서 무광의 크롬으로 해서 조금 더 뭐랄까 요즘 시대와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이제 뭐 마름모꼴의 방향 지시등도 옛날에는 조금 다소 생소하게 느껴지기는 했었지만 자꾸 이런 식으로 보다 보니까 나름 친근감이 있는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옵션이 아무래도 풀옵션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360도 surround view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반자율 주행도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K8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날렵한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런 이유를 들어보자고 하면은 라이트가 상당히 길고 그 다음에 얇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뭉툭하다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지는 않고 세련되었으면서도 동시에 날렵하다라는 인식을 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본넷 위에 캐릭터 라인들이 지금 하나, 둘, 사이드에 둘, 양쪽에 두 개씩 있어서 총 4개의 굵직한 캐릭터 라인들이 확실히 차량의 굴곡을 어느 정도 담당을 해주고 있는 것 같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자, 그리고 카파스 카메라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차량 중앙부에 위치를 하였기 때문에 이런 카파스 카메라를 통해서 도로 위에 있는 속도 제한 표시라든지 이런 것들을 카파스 카메라가 읽어서 헤드업 디스플레이 띄워주기 때문에 훨씬 더 운전을 하시는 데 있어서는 조금 더 전방에 시선을 집중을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 그렇다면 과연 측면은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 빠르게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측면으로 넘어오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휠 같은 경우에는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18인치로 들어갔는데요. 다른 내연기관의 세단이었으면은 사실 뭐 옵션을 통해서 이제 휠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었겠지만 하이브리드는 그렇게 하지는 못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어찌 되었든지 간에 연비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춘 모델이다 보니까 18인치가 가장 적당하다 싶어서 딱 요렇게 집중이 되는데, 사실 옛날에 하이브리드 휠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별로 그렇게 이쁘지는 않았어요. 마치 뭐 바람개비와 같은 모습도 많이 비춰지고 있었지만 요즘에 나오는 하이브리드는 그래도 어느 정도 효율성도 살렸으면서도 동시에 이제 육안으로 보여지는 그런 모양새도 굉장히 잘 빠졌는데, 지금 K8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투톤 휠로 반영이 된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레이 컬러와 그 다음에 실버 컬러가 믹스 매치가 잘 되어 있어가지고 보는 시야의 각도에 따라서 조금씩은 차이가 분명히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면에서 설명드린 것과 같이 surround view 옵션이 있기 때문에 카메라가 당연히 이런 식으로 사이드 미러 언더 쪽에 있다는 것도 함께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크롬이 많이 쓰여진다고 했는데 측면에서도 역시 무광의 크롬이 굉장히 많이 쓰여 있기는 한데 조금 다른 차종들과는 약간의 차이가 둔 것 같아요. 일단 B pillar 같은 경우에는 블랙 하이 글로시로 동일하고, 그 다음에 윈도우 몰딩 부분에서 언더 부분은 마찬가지로 무광의 크롬이 사용이 되었는데, 이 상단 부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약간 그레이 컬러의 그런 크롬이 쓰여 있다라고 안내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차키를 이런 식으로 소지하고 계신 상태에서 손을 넣으시면은 문이 열리고 터치 타입의 도어 캐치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볍게 눌러만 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문이 닫히는 컴포트 액세스가 기본적으로 탑재는 되어 있는데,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은 이러한 컴포트 액세스가 1열에만 있고 2열에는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2열에는 아무리 손을 놓고 손을 뭐 이렇게 터치를 한다고 하셔도 문이 열리거나 닫히지는 않기 때문에 2열에서 만약에 짐을 빼내실 때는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1열에서 문을 이런 식으로 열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동선이 돼야지만 된다는 거 한번 참고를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아의 같은 차량인 카니발과 비슷하게 이런 식으로 뒤쪽에 이런 디자인, 뭐 이게 약간 물고기 비늘 같은 이런 게 있는데 뭐 이런 거는 디자인적인 거라서 뭐 크게 무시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세단이기는 하지만 요즘 시대의 사람들이 사실 쿠페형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편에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추세를 맞춰서 약간의 쿠페 라인 형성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리어 윈도우에도 약간의 쿠페가 있다는 걸 한번 참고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수입차의 하이브리드 같았으면 보통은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였겠지만 국산차들은 대부분 플러그인이 아니라 일반 하이브리드다 보니까 따로 충전을 할 수 있는 타입은 아니다 라는 것을 안내를 드리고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주차 보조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를 이렇게 닫으신 다음에 홀드 버튼을 쭉 누르고 계시면은 차량의 시동이 이런 식으로 깜빡이가 들어오면서 자동으로 걸리게 되죠. 근데 지금 하이브리드라서 굉장히 조용합니다. 자, 어쨌든 그래서 주차 라인을 맞춰놓고 차량을 전진 버튼을 쭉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차가 전진을 하는데, 앞에 만약에 장애물이 있다고 하면은 바로 센서가 감지를 해서 멈추고요. 그 다음에 버튼을 바로 떼는 즉시 또 멈추기도 합니다. 장애물 같은 경우에는 후진을 통해서 제가 보여드릴 텐데요. 제가 이렇게 서 있고 후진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일단 후진은 하기는 하지만 이런 식으로 사람 혹은 장애물을 감지를 하게 되면은 바로 멈춘다라는 것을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차를 다시 할 경우에는 홀드 버튼을 다시 한번 눌러 주시면은 이제 시동이 이런 식으로 꺼진다. 그래서 주차 공간이 조금 협소한 공간에서는 확실히 이런 주차 보조 시스템이 굉장히 빛을 발한다라고 안내를 드리면서 후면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뒷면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요즘 세대에 잘 어울리는 디자인을 갖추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가로 형태로 쭉 이어져 있는 레이아웃이 상당히 멋을 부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기아의 신형 로고, 좌측에는 K8, 그리고 우측에는 하이브리드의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어찌 보면 조금 밋밋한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가장 특장점으로는 바로 이 리어 램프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굉장히 굴곡이 많이 져 있고요. 그 다음에 후면뿐 아니라 측면에서도 어느 정도 보일 수 있게 길게 디자인을 해놨다라고 안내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확실히 그러다 보니까 주간 시에는 잘 티가 안 나도 야간 시에는 이러한 라이트가 굉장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은은하게 잘 되어 있다라는 것을 안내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즘 대부분 내연기관 뭐 하이브리드 할 것 없이 이런 식으로 배기 팁은 뚫려 있기는 하지만 사실 이게 그냥 모양새만 갖추고 있고요. 배기구 같은 경우에는 언더로 뽑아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가 조금 더 봤을 때 깔끔해 보이는 그런 디자인도 당연히 주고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후진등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이제 옛날 차들이 리어 램프에 같이 있었던 반면 K8 같은 경우에는 정 가운데 하단부에 리어 램프 있다라고 안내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여는 방식은 작게나마 있는 스포일러 가운데 부분에 이제 카메라 렌즈가 있는데요. 이 렌즈 바로 아랫부분에 트렁크 여는 버튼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개방이 되는데 하이브리드라서 트렁크 공간이 좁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신 분들은 장팀장이 큰 오산이라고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깊숙하게 잘 빠져 있기 때문에 골프백 뭐 한 두세 개 정도는 충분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게다가 추가적으로 이런 식으로 히든 스토리지 또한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기 때문에 공간에 대한 활용도에 있어서만큼은 솔직히 SUV 못지 않을 만큼 굉장히 잘 빠져 있다라고 안내를 드리는데, 대신 단점이 한 가지 있다면은 뒷좌석 폴딩은 되지 않습니다. 뒷좌석 폴딩은 되지는 않은 대신에 스키스루만 지원을 해서 여기서 만약에 짐을 더 많이 실어야 된다라고 하시면은 더 이상 트렁크 공간을 늘리지는 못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쉬운 것 같지만, 그래도 기본적인 트렁크 용량 자체가 워낙 훌륭하게 잘 빠져 있어서 이 정도면 나쁘지 않고 웬만한 짐들은 거의 다 수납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마치면서 내부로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1열로 한번 들어가 볼 텐데요. 일단은 시트 같은 경우에는 브라운 투톤으로 되어 있는데 사실 컬러 톤 자체가 밝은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관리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용이하겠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은은하게 브라운빛이 돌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매력적인 포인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풀옵션이기 때문에 메리디안 스피커 사운드가 들어가 있는데요. 나름 이제 스피커에 일가견 있으신 분들은 메리디안이 참 좋은 품질을 자랑하고 있다라고 안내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메모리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나, 둘, 세 가지 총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의 부분에 있어서는 뭐 도어 쪽은 사실 뭐 크게 다를 게 없기 때문에 탑승을 해서 리뷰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핸들 자체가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뭐 물론 이제 별로 크게 생각을 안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가운데가 좀 빵빵한 거를 별로 좋아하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제 스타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그래도 무난함을 가지고 있고요. 차량 핸들의 우측은 이제 엔터테인먼트를 이런 식으로 자랑을 해주고 있고요. 좌측 같은 경우에는 반자율 주행을 담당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차량의 속도, 차간거리, 그 다음에 차선 유지 이런 거를 통해서 이제 반자율 주행을 세팅을 맞춰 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핸들 좌측 아랫부분에 보시면은 이제 헤드라이트의 밝기 조절, 트렁크, 그 다음에 DSC, 그 다음에 배터리 리셋, 이렇게 총 4가지 버튼들이 있다라고 안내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은은하게 도트 모양 스타일로 되어 있는 트림에서는 ambient light도 이런 식으로 불빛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디스플레이 자체가 굉장히 큰 사이즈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시는 데 있어서도 당연히 편리도 하겠지만 터치도 지금 잘 지원이 되고 있기 때문에 차량을 설정을 하실 때에도 굉장히 용이할 것 같고요. 디스플레이 바로 밑에는 이제 공조기가 있는데 사실 공조기만 있는 게 아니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엔터테인먼트도 같이 함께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판넬 자체가 하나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깔끔해 보이기 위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공조기 그리고 엔터테인먼트로 바꾸실 경우에는 이 버튼을 한번 눌러 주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가볍게 슬라이딩 해주시면은 엔터테인먼트도 되었다가 반대로 이런 식으로 뭐 공조기도 되었다라고 안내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무선 충전 패드 당연히 지원을 해주고 있어서 핸드폰을 넣어 주시면은 핸드폰 무선 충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드라이브 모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parking view, 그리고 오토 홀드, 그 다음에 파킹 어시스트, 총 4가지 버튼도 당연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나오는 차량들은 옛날에 기어봉이 아니죠. 지금 보시는 K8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도 기어봉이 아니라 조그 셔틀 형식으로 이런 식으로 파킹, 후진, 중립, 드라이브 이렇게 4가지를 다 조율을 할 수 있다라고 안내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열선 시트를 비롯해서 통풍 시트와 열선 핸들 깔끔하게 이런 식으로 컵홀더 뒤쪽에 내장되어 있다라고 안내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전체적인 디자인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K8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무난하면서도 굉장히 깔끔하게 실내를 잘 마무리했다라고 안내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러니까 아무래도 요즘 사람들이 많이들 선호를 하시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보는데 2열은 훨씬 넓습니다. 1열 못지 않을 정도로 2열이 굉장히 넓은데 빠르게 한번 2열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이제 이렇게 2열로 넘어오게 되었는데요. 제가 조수석의 시트를 어느 정도 뒤로 빼놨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공간적인 여유가 이렇게 주먹 한 2개 정도의 여유 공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실내 공간은 넓게 잘 빠져 있다라고 안내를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센터 fascia 부분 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공조기의 온도 조절을 할 수 있는 버튼이 있는 것으로 보아 이 차는 이제 3존에 공조기 패널이 있다라고 안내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 나오는 차량답게 USB 단자가 이제 C타입으로 되어 있는 소켓 자체가 두 군데가 있다라고 안내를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파노라마가 이제 물론 옵션이긴 하지만 썬루프 자체가 이런 식으로 이제 파노라마 썬루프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개방감이 넘쳐 있다라고 안내를 한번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1열과 마찬가지로 2열의 이제 문 쪽에서도 이런 식으로 메리디안의 이제 M자 이런 식으로 메리디안 서라운드 스피커가 있다라고 한 번 더 어필을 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통풍은 당연히 없지만 그래도 당연히 있어야 할 열선 시트는 2열에 이런 식으로 깔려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헤드룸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딱 맞닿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요 정도면은 충분한 K8 하이브리드가 아닐까 싶은데요. 전체적으로는 뭐 이런 식으로 공간 일단은 legroom 자체가 너무 넓다는 것은 정말 제가 봤을 때 아주 큰 장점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렇게 K8 하이브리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요즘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찾고 있는 모델 중에 하나지만 사실 납기가 그만큼 많이 밀려 있다는 것도 사실이죠. 하지만 장재원 팀장 요번 차량도 마찬가지로 장기 렌트로 보셨기 때문에 한 달도 걸리지 않아서 이렇게 마무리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빠르게 이제 작업도 완료가 되었으니까 다음날 인도를 위해서 마무리 작업을 마무리하겠고요. 오늘의 영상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한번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인기가 많은 K8 납기가 아무리 많이 밀려 있다고 한들 리스나 장기 렌트로 보시는 분들에게는 더욱더 좋은 찬스를 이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 언제든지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은 차량 상담 문의 남겨주시면은 빠르게 일사천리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